자, 여러분들 이제 오늘 신규 맵 스페이스 익스트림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거는 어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다들 해보셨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뭐 생각보다 나는 나름 괜찮았어요. 나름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여러분들은 뭐 어땠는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건데, 자, 비밀번호는 1로 바꿀 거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스페이스 익스트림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이거 제가 아까 해봤는데 좀 괜찮던데. 이거 저 좀 잘하는 것 같던데. 제가 해볼게요. 나 이거 아까 다른 사람들이랑 막 해가지고 많이 이겼어. 자, 우선 여기 대시 발판. 저기 24점씩 계속 얻는 거예요. 왼쪽으로 가는 게 좋고요. 여기서 점프를 해서 이거를 타. 붕! 여기로 착대. 점프 길게. 붕! 옆에 딱 타고 가자. 자, 이런 식으로 계속 보너스 점수를 얻어야 돼요. 지금 여기 밟으시고 여기서 이용해서 스피드 턴. 근데 원래는 여기서 저렇게 밟고 가면 익스트림 점수는 많이 아이씨, 잠깐 실수했다 이거. 익스트림 점수 많이 얻는데 이게 더 빠르거든요, 사실. 이렇게 가서 멀리 이용해서 하시면 여기까지 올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더 빠르긴 이게 더 빨라. 근데 저게 익스트림 점수가 저쪽이 더 높아요. 저렇게 가는 게. 그러니까 점수 중에 하나 골라야 돼. 아이씨, 뭐야 너. 빠른 건 이게 더 빨라. 그래서 이렇게까지 골이 나면 돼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익스트림 점수가 2, 2, 4인데 이게 막 옆길 타고 이것저것 다 하면 저 피가 많이 오르거든요. 이게 오른 사람이 점수를 더 많이 얻어요. 그래서 배지인가? 그거를 주더라고요. 그거를 모아서 막 이렇게 바꾸고 하는 거예요. 지금 아마 얘 라니? 이분이 1등일 거야. 전 4등이에요. 이거 봐요.
이렇게 해서 메달을 모으면 되는데, 아, 내가 1등 한다, 저거. 추가 점수. 낮은 건데. 낮은 건데 우와 이지랄 떨고 있어. 아니, 뭐냐? 아씨, 너무 길었다, 이거. 지가 나갔어. 아니, 미친, 진짜! 이건 또 뭐야? 아, 개승질나. 아, 마지막에 실수했어. 아, 이거 3000점 나올 수 있었는데. 아! 봤죠, 여러분? 익스트림 금메달. 내가 제대로 하면 내가 잘한다니까. 내가 진짜 이거 보여주려고 완전 열심히 연습했어. 다시 보여줄게요. 레디해봐. 내가 3000점 보여준다. 자, 3000점 내가 보여준다. 잘 봐. 제가 이거 원래 딱 4판 정도 네다섯 판 보여주려고 딱 생각했는데, 두 판을 방해받았어.
아니, 뭐야. 아니, 왜 이래? 착대 안 했는데. 아니, 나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졸라 어이없네, 진짜, 이거. 아니, 여기 왜 아까부터 저 옆길 안 타지냐? 꼬리 나지 말고 기다려봐. 자, 꼬리 나지 말고 기다려봐요, 여러분. 나 3000점만 채워보게. 기다려봐. 이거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오네, 씨발. <laughs> 승질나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3000점. 이거 메달? 메달 따면 좋은 건 아닌데. 아, 은메달이다, 나. 1등 누구냐? 야, 자림 점수 잘 얻는다? 자, 여러분, 우선은 한 판 남았으니까 마지막으로 제가 딱 보여드릴게요, 마지막. 딱 마지막. 빨리빨리 레디를 해야지. 바빠 죽겠는데. 이번 목표는 무리 안 하고 2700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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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좀. 아, 이것도 약간 2700, 2700, 2700, 2700, 2700! 나이스! 2700! 목표는 달성했어. 다음 판 2800? <laughs> 죄수복 입고 꼴했다. 어우, 대단하다. 박수. 오케이! 1등! 이런 맵이에요, 여러분들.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 나는 생각보다 할만한 것 같던데. 나름 재밌어요. 이거 대회맵으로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 대신 1등 순위 말고 익스트림 순위로 줘야 돼. 한 번만 더 해볼까요? 2800점 도전? 도전! 미션! 2800점 하면 김예지가 50개 더 쏘기. 콜! 아주 정교하게. 아까보다 점수가 낮은데 약간?
아, 이거 안 되겠다. 아, 뭐야. 아니. 아씨, 막판에 지랄이네.
7, 6, 5, 4, 3, 2, 1,
아, 근데 이게 3000점 모으는 법이 있네. 다 같이 꼬리는 안 하면 돼. 안 하고 앞에 서 있으면 돼. 그럼 3000점 하는 거 아니야? 움직일 때마다 오르잖아. 이건 뭐야? 아, 이펙트가 다르구나. 행거 어서와요. 아, 말풍선. 쓸모없어. 자, 여러분, 익스트림 더 이상 안 보여드려도 되죠? 아니, 뭐, 하나하나 일일이 알려줘요? 어디서 해야 되고 이런 거? 보면 알겠죠? 어렵지 않아요, 생각보다. 경제 어서. 생각보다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 한 번씩 플레이해보세요. 나름 신맵치고, 나는 나쁘지 않았어. 나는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그러면 익스트림 리뷰는 여기까지 끝.